자, 여기는 계방산입니다. 여기 현재 온도가 보니까 영하 14도를 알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운두령에서 출발해서 한 2km 정도 올라오면은 그래도 이렇게 눈이 좀 제법 쌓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초반에 한 2km는 그래도 살짝 코팅되어 있는 느낌. 그 2km를 지나면은 좀 코팅이 좀 고급스럽게 됐다고 그럴까요? 이제 겨울산에 다른 계절 다른 거는 이렇게 잎이 다 떨어져서 정상을 계속 이렇게 보면서 걷는다는 것이 이 겨울산의 어떤 매력이라고 그럴까요? 뭐 특징이라고 그럴까요? 아무튼 이제 정상은 한 500m 남았습니다. 아, 계방산 정상입니다. 눈이 싫어서. 아, 용평 스키장도 뚜렷하게 보이고 황병산도.
상고대만 있었으면 멋질 뻔했는데요. 하늘은 정말 깨끗합니다. 이 날씨가 좀 추워서 이 뽀드득 눈 밟는 소리가 더 이렇게 잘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쉼터가 운두령에서 계방산 정상까지 한 반쯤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. 아, 여기 무슨 새인가요? 아이고, 눈오리를 만들어 놓고 갔네요. 이제 운두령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왕복 한 8km 정도 되는데 다 된 것 같고요. 다행인 것은 좀 정상 조금 바람 때문에 그 추위가 그대로 이렇게 느껴졌는데, 이게 숲길을 걸을 때는 그래도 바람이 많이 이렇게 막혀진 것 같아서 오늘 그 기온, 낮은 기온에 비해서는 상당히 그 산행하기 컨디션이 아주 좋은 그런 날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그 겨울에 그 겨울 산행하면은 이렇게 또 손가락에 꼽는 산 중에 하나인 이 계방산, 오늘 또 산행을 했습니다. 이제 다 왔습니다. 아까 출발할 땐 차들이 많더니 다들 떠났네요.
자, 산행을 마치겠습니다.